아, 좋은 아침이다. 아침에는 핏불 유튜브 봐야지. 다녀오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데몬폴에서 해의호흡 배우는곳이라고 했는데 현재 출시된 것은 아니고 위치가 딱 그럴 것 같아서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위치로 이동해 볼 텐데 가봅시다.
Wanted to get it right. Trying to find some balance in my life. But I never really put up a fight. Didn't follow my dreams, and now I'm losing sleep. Yeah. What if I lost touch? What if I'll never get it right? I try to follow my heart, but I lost it somehow. Wish that someone could say it'll all be okay. Just listen to me as I say. Slow it down, the dream's still yours if you want it. Enjoy the ride, 'cause those ups and those downs is what makes it worth the while. You will make it in time. I never left a stone unturned, trying to find some love in this crazy world. I feel like I was never heard.
아직 죽지 않아요, 저? 벽에 붙어서 한번 점프해요?
죽어 이거?
한번 떨어지면 죽을걸요? 떨어지면서 벽에 한번 더, 한번 딱 톡 붙어요.
어! 어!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호!
오, 뭔 저택이 있네, 여기.
어, 뭐야, 아, 여기야?
오, 요리치 여기 있다.
오, 아, 요렇게 저택이 있다고. 이 저택이 있는 걸 왜 몰랐지? 이렇게 크게 있는데? 이거 왜 몰라, 우리가? 아, 앞에 투명벽으로 막혀 있었어, 저 앞에. 아, 이게 요리치야.
이게,
그래서 여기가 해의호흡 배우는 것 같다. 우와, 이거 돌깔이한데?
여기 사람이 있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stop talking me.
이것
아, 말 걸지 말라는데. 뭐야?
좀 해석해 주실래요?
오,
이것 좀 해석해 주세요.
말 걸지 말래. 뭐 어떤 거 해석해줘.
이거요.
아, 여기.
모르죠.
아니, 바다 너무 들어오면 안 된대.
불의 호흡. 연혹!
근데 여기가 해의호흡 배우는 거 맞는 거 같긴 하지. 이 요리치 요렇게 있고 하면.
이거, 얘 비슷한 거, 아니, 네.
아, 딱 이렇게 딱 그거인 것 같긴 한데. 와, 야, 멋지다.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놔도. 야, 여기 벽 둘러보면은 여기 뭐 이상한 거 또 사람 나올 것 같다, 여기. 어, 사람 서 있다. 오, 뭐야, 뭐야, 이런 것도 다 있어.
들어가 볼까요? 전 들어갈 수 있어요. 연혹! 비켜! 아다!
<laughs> 야, 이 씹탱이, 와!
아,
자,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무엇으로 보이시는지 댓글로 한번 남기면서 이제 다음 업데이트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음 시간에도 저희는 또 새로운 공간을 찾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고, 혹시라도 자신만의 아는 아니면 버그 이런 게 있다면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re.